행동하는 자유시민 공동대표이신 박승재 대표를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연설과 구호 제창이 있을 예정입니다.
아, 잘 들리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부산 자유시민 여러분! 음, 문재인을 때려잡는 남자, 백전백승, 백승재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부산에서 오늘 행동하는 자유시민 부산지부가 열린 걸 정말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행동하는 자유시민의 공동대표로서 정말 무한한 감사와 영광과 긍지를 느낍니다. 부산이 어떤 데입니까? 부산은 한반도의 숨구멍입니다. 그 수많은 해외에서의 문물이 부산을 통해서 들어왔고, 우리의 물자와 정보와 우리의 예술, 우리 혼들이 부산을 통해서 나갔습니다. 부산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모이면 부산의 열기가 전국을 뒤덮을 그런 곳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저는 우리 부산 시민들 여러분들과 행동하는 우리 자유시민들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밤에 제대로 참 주무십니까? 여러분들 밥을 한 끼 먹어도 제대로 편하게 밥이 넘어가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지금 문재인이 취임한 지 불과 이 년 반 만에 우리나라 이 땅, 우리 대한민국을 완전히 처참하게 몰락의 길로 만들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문재인 대통령 되자마자 뭐 했습니까? 경제성장한다면서, 소득주도 성장한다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들이 더 일하고 싶어도 일할 수 없게 만들었고, 여러분들 하여금 공장이나 기업이나 영세상공인 여러분들이 정말로 피눈물 흘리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자기가 만들었었던 경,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것이 수많은 실업자들을 양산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은 점점 점점 떨어져서 드디어 일 퍼센트대입니다.
전 세계에서, 아니 바로 얼마 전에 우리 대한민국을 최악의 증시로 선정했습니다. 전 세계는 지금 잘 나가고 있는데 대한민국이, 전 세계 십 위의 우리 대한민국이 어쩌다 이렇게 처참한 몰골로 전 세계에서 조롱과 한숨과 걱정을 듣는 나라가 됐겠습니까? 이게 누구 때문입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본질을 정확하게 파고든 것입니다. 문재인 때문인 것입니다. 문재인이, 문재인과 그 부역자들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잘한다!
저는 행동하는 자유시민의 법률지원단 단장으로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저 조국이라고 법무부 장관 후보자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 범죄 행위를 했는지 저희들이 다 고발을 했습니다. 벌써 여덟 건을 냈습니다. 한두 개도 아니고 여덟 건입니다. 위장전입, 위장이혼, 위장소송에 제가 봤을 땐 그 사람의 사상을 감추고 대한민국을 전복하고 대한민국의 체제를 뒤엎으려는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으로 위장 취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얼마 전 대한민국의 영공을 저 중공기와 저 러시아기가 우리나라 영공을 여섯 시간 동안 활보를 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때 문재인은 뭐 했습니까? 문재인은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열어서 우리나라의 국가안전 어떻게 되고 있는지 분명히 살갗이 제대로 확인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뭐 했습니까? 안 열고 뭐 했습니까? 그 사람은 사실상 도망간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의 외교는 참상 수준을 떠나서 우리나라의 외교는 드디어 망조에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겠습니다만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를 무시하고 조롱하고 심지어는 걱정에 쓱쓱쓱 하는 단계까지 이르렀습니다. 정말 한강의 기적이라고 하면서 대한민국이 정말로 아름답고 훌륭한 나라는 그걸 많은 전 세계 사람들이 정말 존경과 찬사의 눈으로 우리를 쳐다봤습니다. 그런데 어쩌다 이렇게 조롱받는 나라가 됐습니까? 부끄럽지 않으십니까?
저는 너무너무 부끄럽습니다. 자기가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이 국가를 계속성을 유지를 해야 되고 영토를 보존해야 되고 헌법을 수호해야 되면서 국가의 독립을 유지해야 되는 사람이, 이 사람이 우리나라를 사 대 열강 중에 정말로 우리가 정신 조금만 잘못 차리면 우리의, 우리 대한민국의 바로 여러분들의 독립과 생존을 뭐 없이 여길 수 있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맞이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몰라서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무지, 무능, 무책임, 무법, 드디어 국민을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조국이 법무부 장관이 된다면 그거야말로 우리 국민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우리가 올라가기 위해서 우리의 아들들, 딸들, 우리의 자식들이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합니까? 최선을 다해서 앞으로 좀 살아, 잘 살아보려고 얼마나 노력합니까? 그런데 조국의 딸은 고등학교도 시험 제대로 안 보고 대학교도 입시 한번 제대로 안 치르고 심지어는 의학전문대학도 특혜로 들어갔습니다. 아무것도 시험도 어떠한 평가도 받지 않고 들어갔습니다. 이게 조국의 딸, 이게 법무부 장관, 이게 법치주의를 수호하는 장관 후보자가 할 짓입니까? 그래서 조국은 반드시 끌어내려야 되는 것입니다. 조국을 임명한 문재인도 반드시 끌어내려야 되는 것입니다. 문재인은 하야라! 문재인은 하야라! 문재인은 하야라! 조국도 조국은 묻는다. 우리 대한민국의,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민의 이름으로 묻는다. 조국, 너의 조국은 과연 어딘가? 너의 조국은 대한민국인가 북한인가? 저는 정말로 묻고 싶습니다. 그 문재인과 문재인의 부역자 그리고 조국을 비호하는 사람들한테 묻고 싶습니다. 저 사람이 법치주의를 수호하는 그런 우리 법무부 장관이 돼야 되겠습니까? 법무부 장관은 범법자를 잡는 검사를 통할하는 자리입니다. 범법자를 잡고 그 잡는 검사를 통괄하고 지휘하는 사람의 범법자라는 게 전 세계 어디에도 있겠습니까?
따라서 조국도 반드시 퇴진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조국은 퇴진하라! 조국은 퇴진하라! 조국은 우리 국민과 역사에 사죄하고 석고대죄하라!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행동하는 자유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외치겠습니다. 우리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 박사님과 그리고 우리 산업화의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은 항상 일하면서 싸우시고 또 싸우면서 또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고 하셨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하면서 하면 여러분들은 싸우고를 해주시고, 제가 싸우고 싸우면서 하시면 여러분들은 일하자를 해주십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뭉치면 여러분들은 살고를 해주시고 흩어지면 죽는다를 해주십시오. 알겠습니까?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하면서 싸우고 싸우면서 일하자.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백승재 행동하는 자유시민 공동대표였습니다. 자, 다음은 어, 이병재 카이스트 교수께서 어,